네, 안녕하십니까. 네, 공모주 시가매도 시가주문 꿀팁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오늘 이노뎁이 공모가가 18,000원이었는데 시가는 22,200원에 시작했죠. 근데 이제 올라간 척 하다가 그냥 23%에 시작해서 그냥 빠져버렸습니다. 시가가 이렇게 별로 이제 뻥튀가 많이 안 됐을 경우, 안 될 것 같은 종목은 시가 매도 하는 방법을 꿀팁이 있어요. 이거를 9시부터 9시 1분 사이에 시장가 매도를 하거나 지정가 매도를 하실 텐데, 그 지정가 올라간 척 하다 지정가로 19,000원에 매도했는데 바로 그냥 빠져버리면 체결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주문 정정해서 시장가 매도 할 겁니다, 아마. 근데 8시 40분부터 8시 40분부터 9시 전에 이 20분 사이에 그냥 공모가에다가 그냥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그냥 이거를 지정가로 한 다음에, 시장가가 아니라 지정가로 해서 그 공모가에다 걸어 놓으시면 시가에 그냥 체결됩니다. 이 18,000원에 체결되는 게 아니라 시가에 체결되는 거예요. 네, 이노덱 같은 것도 보시면 오늘 아침에 18,000원이었잖아요, 공모가는. 근데 여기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바로 그냥 빠졌죠. 그냥 요거를 지정가로 18,000원 공모가에다 그냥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네, 매도를 걸어 놓으면 9시 전에 8시 40분부터 주문이 들어갑니다. 9시 전까지만 이렇게 공모가에다 걸어 놓으면은 그 시가에 9시 정각에 땡 그 체결이 될 거예요. 나 9시에 회의 있고 바쁘다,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 20분 사이에 이거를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그렇게 놓으면 그냥 시가에 그냥 딱 그 매도가 되는 겁니다. 이런 거 꼭 알고 계세요. 감사합니다.